이천이십오 K리그는 쿠팡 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 투 이천이십오 일 라운드 인천 유나이티드와 경남에프씨의 맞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김보섭 꺾어줬고요. 박스 안쪽으로 무고사 내줬고 원터치 크로스.
어, 흐르는데요. 어, 네.
아, 제르소 위로 지나갑니다.
어, 잘 접었어요.
접어놓고 최승구 크로스 네, 무고사.
어, 예리해요. 네.
자, 짧게 주고받습니다. 자, 접어놓고 자, 올라옵니다.
아, 잘 접었어요. 접었어요.
조영광 박스 안에서 슈팅 빗맞았습니다.
자, 가야죠. 네.
최승구 볼을 살려냈고요. 제르소 제르소 슈팅 굴절됐고요.
어, 자, 넘어와요.
흐름볼 뒤쪽에서 이주영 다시 굴절 잡아놓고 무고사 다시 몰라 또 한 번 몰라.
가죠. 네. 야, 이게 또 걸리네요.
자, 혼전 이어집니다. 무고사 다시 제르소 제르소 또 한 번의 혼자 상황.
아, 걸렸어요. 자, 이거 혼자인데.
자, 볼을 잡아 잡아냈습니다. 어렵게 잡아냅니다.
어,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이명주 올려줍니다.
어, 넘어왔어요.
무고사 넘어갔어요. 가담이 상당히 높고 제르소에게 왼발 크로스 무고사 쪽에 네!
아, 열렸어요. 열렸어요. 너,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제르소 김선호를 앞에 두고 제르소 막아냅니다.
너, 자, 오우,
김선호 왼발로 준비하는 프리킥 감아차줍니다.
어, 짧은데요. 짧아요. 자,
헤딩 오른쪽으로 갑니다. 공격적인 움직임 어떨까요?
자, 흘렀어요.
꺾어줬어요. 슈팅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떴어요. 네.
이명주 가운데 공간을 향해서 가나요?
어, 넘어갑니다. 넘어가요. 넘어갔고요.
접어놓고 샷!
자, 걸렸어요.
먹혔어요. 먹혔어요. 무고사 내려놓고 제르소에게 제르소 제르소 크로스 골라인 벗어납니다.
자, 들어갑니다. 네.
치고 갑니다. 제르소 제르소 막아냈어요.
제르소, 제르소, 걸렸어요.
step over 이후에 김보섭 류현우 골키퍼 올려줍니다.
오, 어, 넘어갔어.
슈팅! 저 막아냈고요.
우와!
손가락 끝으로 막은 듯한 모습인데 무고사가 움직이기 시작하고요.
아, 무고사 이번에 뒤쪽.
오, 올려줍니다.
오, 골대!
헤딩! 골대 맞고 다시 헤딩! 자, 나왔어요.
그리고
네. 아까 류현우 골키퍼의 선방이 열여섯 번 있었고요.
그렇죠. 어, 자, 들어갔어요.
무고사!
마지막에도 끝까지 한번 걷어내보기 위해서 유현우 골키퍼가 노력을 했는데, 네.
너무 날렸거든요. 짧게 이명주 열어줬고 크로스 굴절!
아, 잘 봤고요. 어, 오, 네. 어, 들어갔어요.
오!
들어갔어요.
올라오면서
화면상으로 보기에는요, 방해가 없이 놓쳤어요.
네.
네, 지금은 옵사이드.
자, 한 차례 접어주고 올라가는 과정인데 이 부분이군요.
그러니까 여기에요. 네, 체력의 차이인데, 자, 어, 빠졌어요.
어, 네, 이동준의 백힐. 자, 몸싸움 펼치면서 바로, 바로, 바로 내줬고요.
아, 걸렸어요.
샷! 골! 김성민! 바로우에게 그대로 공격 이어집니다. 무고사 원터치!
어!
환상의 피니시! 네, 바로의 패스를 받아서 지체 없이 왼발로. 아, 정말 깔끔합니다.
지금도 옵사이드인데,
오! 자, 옵사이드가 선언됐어요.
네, 옵사이드가 지금 선언이 됐어요.
네. 뜨거웠던 개막전이 종료되고 있습니다. 인천의 케이투 첫 페이지는 승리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이 대 영으로 승리하는 인천입니다.